유하, BJ씨바입니다. 지금은 이제 삼동역에서 삼동역 힐스테이트로 가는 시간을 재고 있습니다. 삼동역에서 출발했고요. 삼동역 힐스테이트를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시간이 걸리는 쪽으로 돌아갈 거예요. 빠르지도 않고 느리지도 않게 그냥 천천히 집에 간다는 생각으로 걸어가겠습니다. 삼동역을 지나자마자 GS25시 보이고요. 가로등도 생각보다 적지 않아요. 좀 있어요. 어둡지는 않고 횡단보도도 나름 있고요. 지금 밥을 먹은 상태라 그렇게 빠르게 걷고 있는 중은 아니에요. 아까 이 고추짬뽕집에서 밥을 먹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맛은 뭐 짬뽕집이고요. 옆이 3번 국도고요. 320번 지나다니네요. 생각보다는 시골틱하지 않아요. 오남리 같은 느낌? 파리바게트도 보이고요. 여기 GS 주유소 유명하죠. 3번 국도에서 좀 큰 걸로. <clears throat> 맛있네나? 본가? 백종원? 우삼겹살 최초로 개발한 집? 백종원이? 진짠가? 백종원이 얘기하면 다 구라 같아.
네, 맞아.
본가라는 곳을 지나서 오, 펀 비어킹. 맥주 마시긴 좋겠다. 역세권 치곤 상권이 좀 있어요. 이 강경선 역세권 치곤. 지금은 삼동역에서 삼동역 힐스테이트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크고 작은 음식점 많고요. 쭉 가고 있습니다. 투다리 보이고요. 와, 아직 5분이 안 되네. 금방 가는데. 어차피 두 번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시간은 뭐 정확할 거예요. 대하 감자탕. 감자탕 하나 포장해 가야 되겠다. 상권이 있어서 뭐 술 한잔 먹을 정도는 되네요. 무리해서 뒷길로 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평범하게 가는 중입니다. 볼 거 다 보면서 걸음 멈추지 않고. 여기가 볼링장이 있는데 볼링장 뒤쪽으로 가면 조금 빠른 것 같다라는 느낌은 있지만 그쪽으로 가지 않았어요. 왜냐면 현장이 그쪽이랑 별 상관이 없어요. 뭐 빨라봐야 별로 티도 안 날 것 같고, 그 다리가 무슨 천이 하나 흐르고 있는데 그쪽을 지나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굳이 위험하게 저쪽으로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인도가 중간중간에 없어지기는 하지만 못 지나갈 정도는 아니고요. 천에 물이 흐르고 있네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7분 21초 지나고 있고요. 다음에는 낮 버전으로도 한번 찍을게요. 밤 버전은 너무 어두워. 너무 어두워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여기에 입구가 날 것 같아요. 예전에 이제 주유소, 진흥주유소 쪽, 이 바로 뒤거든요. 영업 종료하는 거 보니까 현대에서 이거를 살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8분 30초 걸립니다. 삼동역에서 삼동역 힐스테이트까지 오는데 8분 30초 걸리는 거예요. 저쪽 커피 더 솔 이쪽이랑 풍미연 설렁탕 쪽 뒤쪽으로 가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 이 진흥주유소가 영업을 종료하기 때문에 이게 아파트 앞에 주유소가 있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충분히 보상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진입구가 생기면 정확히 8분 30초 걸립니다.
여기 보시면 다 때려 부시고 있어요. 8분 30초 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저쪽 볼링장 쪽으로 길이 있을 것 같은데 가볼게요. 아, 길이 있지는 않군요. 하여간 BJ씨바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삼동역에서 삼동역 힐스테이트까지는 8분 30초가 걸립니다. BJ씨바였습니다.